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의 아세만빌드입니다. 오늘은 FF판넬의 원산지가 어디이며 어떤 회사가 정품 FF판넬을 유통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FF판넬, 정품 FF판넬은 중국에서 제조되고 생산된 제품이 맞습니다. 저희 아세만빌드는 정확하게 말해서 무역을 담당하는 FF판넬 주식회사는 이천십오 년 FF판넬 최초 개발회사인 중국의 북경수호 건축자재그룹과 협력관계를 맺어왔고 이천십팔 년부터 상표 등록권과 함께 독점 판매 계약을 맺어왔습니다. 현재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 기한을 연장한 상태인데요. 오늘 주제인 정품 FF판넬, FF판넬 정식 제품이란 것은 공식, 정식, 최대 규모 등의 모든 미사여구는 말장난에 불과한 것이고 정품이라는 것은 단 한 곳, 저희 제품임을 공개적으로 밝힙니다. 어느 어떤 회사가 독점 판매권을 여러 군데 줄 수 있을까요? 현재는 이러한 사실을 밝혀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소비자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시공업체들 또한 정품이 어디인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구와 평택에 있는 FF판넬 주식회사와 아세만빌드가 정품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정품 FF판넬을 한국 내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저희 아세만빌드나 무역을 담당하는 FF판넬 주식회사는 타 업체를 비방하거나 사업에 지장 줄 마음은 단 일도 없었습니다만 오로지 그 업체에서 여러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얼마나 다급했었으면 제가 초안을 잡아 법인명을 바꿨던 FF판넬 주식회사의 씨아이까지 똑같이 따라 했어야 했는지 본인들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몇 개 없는 FF판넬 판매소가 서로 정품이다, 다른 곳은 가짜다 하는데 도대체 정품하고 가짜하고 무슨 차이가 있나라는 질문과 몇 개 없는 업체에서 FF판넬이 유통되고 있는데 정품이라는 기준이 무엇인지요? 라는 두 개의 정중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답글은 공정한 경쟁을 추구한다는 것처럼 저희 아세만빌드가 수입, 판매, 유통하고 있는 제품이 정품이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다, 가짜다라는 용어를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H사에서 공개적으로 댓글 최상단이나 에스엔에스에 자사 제품 외에는 모두 가짜라는 적나라한 단어와 함께 조심하라는 의미의 글이 아직도 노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FF판넬 주식회사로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정품 FF판넬을 공급받았던 H사로서는 상표 등록권을 가진 최초 개발 회사의 정품 제품이 아니다 보니 그렇게 과한 표현을 사용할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그래도 도무지 이해 안 되는 부분과 의문은 많습니다. 그 H사의 대표 그리고 전무라는 분들이 저희 회사 공장으로 대여섯 차례 다녀갔었고 샘플 자재도 원판으로 네 장을 주고 갔었는데요. 시공에 관해서 캐 묻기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후에 강화도 공사건 하나를 통으로 연결시켜 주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음날 감사하다는 간단한 문자를 받았었고 그 이후로는 아직까지 아무런 연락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결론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정품 FF판넬, 공식 FF판넬이라는 표현은 저희 제품만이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현재 타 업체가 대문글이나 기타 플랫폼, 에스엔에스에 사용하고 있는 정품, 정식, 공식 등의 단어는 어느 회사의 어떤 제품인지 분명히 밝혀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FF판넬 역사는 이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제품이 이천십오 년에 최초 개발된 제품인데요. 연도와 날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피에스 심재를 사용했다는 건 맞지만 최초 개발 시에는 지금과 같이 양면 표면 콘크리트가 십 밀리미터씩이 아닌 사진처럼 경량기포 콘크리트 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엑스피에스 심재와 표면 콘크리트가 섞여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수정하고 보완한 제품에 대해서도 박물관처럼 저희가 보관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이렇게 우리나라의 기후와 지역에 따라서 구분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게 제작되어 수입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이나 리뉴얼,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바닥, 그리고 신축주택 이 층 슬래브 바닥에 사용하면 좋은 정품 FF판넬 육십 티.
제주 지역과 남부 지역 벽체에 사용하게 될 정품 FF판넬 백 티, 중부 이 지역의 벽체에 사용할 백이십 티 정품 FF판넬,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장 추운 지역으로 분류되는 중부 일 지역은 백오십 티 정품 FF판넬을 사용하면 됩니다. 정품 FF판넬이 최초 개발된 이천십오 년부터 심재와 표면 콘크리트 간의 접합력을 높이기 위해 인위적으로 콘크리트 홈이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도 역시 그러합니다. 그 다음 댓글은 중국산이네 라는 글은 서로 웃으면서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빅 미니와 매빅 프로 이, 쓰리 드론은 모두 디제이아이 제품이고 오즈모와 미모 또한 중국에서 수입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공장과 현장에 사용하는 충전 드릴 공구, 그리고 작업 공구, 특히 디월트 제품은 거의 백 퍼센트 정도가 중국에서 오이엠 제품으로 생산되어 들어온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동일하겠지만 스마트폰의 핵심 부품도 중국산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해 보는데요. 그리 중요한 건 아니죠. 글로벌 경제 시대에 굳이 어느 나라 제품을 적대시하거나 터부시할 필요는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품 FF판넬, 공식 FF판넬 제품은 평택과 대구에서 유통 판매하고 있는 아세만빌드와 FF판넬 주식회사 제품이라는 것을 다시 강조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 영상에서는 FF판넬 정석 시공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빌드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